어떤 프로그램은 장성한 자녀가 독립하지 않는다고 이상한 애 취급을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요, 제가 티비 편성표를 보다가 눈이 가는 제목이 있어서 봤습니다. 제목이 신들린 연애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로 검색해 봤더니요, 엠지 점술가들의 짝짓기 프로그램이랍니다. 엠지 점술가들. 그러니까 젊은 무당 박수들이 서로 나와서 예능을 하는 겁니다. 공중파에서 이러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예능의 집단 임시체제를 많이 사용하는데 거의 빠짐없이 돌싱이나 동성애자나 성전환자들이 하나씩은 꼭 들어갑니다. 그래야 시청률이 높아진답니다. 돌싱만 나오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어떤 프로그램은 장성한 자녀가 독립하지 않는다고 이상한 애 취급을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독교인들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어야죠.